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깨뜨릴 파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파손, 파괴할 때 파자죠. 자, 여기서 보시면 십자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달리신 분이 하나님께 아뢰시는 걸 보고 있죠. 피골 상접한 상태로 아뢰시고 있죠. 성막의 가죽처럼 되셨을 때 가죽 피자죠. 그리고 여기 보면 돌석자가 있습니다. 자, 그분이 바위이신 분에게 부르짖는다 이런 뜻이 되고, 그분이 바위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바위와 돌이 나오고 가죽이 나옵니다. 자, 이 호렙산에 있는 반석이신 예수님과 시내산에 가죽 되시는 성막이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이것이 왜 깨뜨릴 파자가 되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 군사들에 의해서 수족이 찔려서 십자가에 달려, 이제 십자가의 수족이 찔려 모세에서 지탱이 되고 있는 거죠. 성막의 가죽처럼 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죽 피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셔서 어둠이 장막처럼 덮을 때에 이 어둠이 하나님이 임하셨을 때 성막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분이 가죽처럼 되셔가지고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임하셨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때 그분이 그 조각목에 걸린 휘장처럼, 그리고 붉은 물들인 수양 가죽처럼 해달 가죽처럼 되시가 달리셨다라는 거죠. 그분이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셨는데 가죽만 남으셨다는 거죠. 어둠이 장막처럼 덮을 때 어릴 때부터 의지가 되신 반석 되신 하나님께 바위에서 바위의 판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하고 부르짖음으로, 자, 이분이 하나님이 임하실 때 십자가에 계신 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가죽처럼 되셨을 때 반석 대신 이 임하신 분이 그 반석이시라는 거죠. 반석 대신 하나님께 그분이 죽으시면서 부르짖으셨다는 거죠. 내가 바위에 판 무덤에 내려간 자와 같습니다. 이게 기석 음자가 되는 거죠. 자, 이 골고다 언덕 옆에 있는 바위에 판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바위 대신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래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고난받은 자가 살이 뼈에 붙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가죽처럼 피골 상접한 상태가 되는 거죠. 성막에 가죽처럼 되셨습니다. 그때 다 이루었다 하시고 다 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다시 크게 부르짖으시고 징계받는 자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손으로 성취하는 자가 되죠. 그래서 이것이 또 우자, 그 다음에 손이라는 뜻이 됩니다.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면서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탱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히 떠나셨습니다. 속전을 지불하시는 분이 되셨죠. 그때 이 말은 뭡니까? 성전이 헐어졌다는 거죠. 파괴되었다는 거죠. 부수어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휘장이 둘로 찢어졌습니다. 가르다, 째다, 갈라지다, 쪼개지다. 자, 그분이 하나님 반석 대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어떻게 된다고요? 예, 바위가 땅이 진동하고 불로 바위가 터졌다. 휘장이 둘로 갈라졌다는 기억해 주십시오. 나중에 호렙산의 바위가 갈라진다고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땅이 진동하고 불로 바위가 터져버렸다. 깨트릴 파자가 되는 겁니다. 자, 무덤에서 자던 성도들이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그때 대적과 사망과 마귀가 멸하여졌다라는 거죠. 깨뜨려졌다는 거죠. 깨뜨리다, 깨다, 깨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반석 대신 하나님이 어두움 가운데 성막 가죽처럼 되신 십자가 예수님께 임하실 때에 어떻게 합니까? 화살을 날려 대적을 흩으시고, 흩뜨리다는 뜻이 됩니다. 많은 번개로 깨뜨리십니다. 깨뜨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오른손으로 구원하시어 대적과 싸우게 하심으로 노탈을 당기게 하시는 거죠. 대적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시는 분이 되는 거죠. 부수다, 패배하다. 자, 이분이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가죽처럼 되셔가지고 반석 대신 하나님께 부르짖으셨을 때 바위가 터지고 있었죠. 그리고 이분이 성막과 같으신 분인데 성전과 같이 헐어지시고 대적의 군사들에서 못 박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떻게 되냐, 성전이 헐어져 버린 거죠. 그분이 어떻게 됩니까? 3일 만에 부활하시는 분이 되는 거죠. 자, 호렙산의 반석 되시는 분이 쪼개지시다. 아까 휘장이 쪼개지듯이 반석 되시는 분이 쪼개지시고 시내가 흘러나온다. 그래서 바위 이분이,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중요한 겁니다. 자, 호렙산을 생각해 보십시오. 시내산과 같은 것이요. 같은 두 봉우리인 것입니다. 자, 그분이 반석과 같이 쪼개지신다는 것. 그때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성막이 있다는 거죠. 성막이 있는 곳에 반석이 있는데, 자, 상상해 보십시오. 성막이 서 있는데, 그 호렙산에 성막이 서 있는데 반석인데 그 반석이 쪼개지고 깨뜨려질 때에 우리에게 샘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죽이 있어야 돼요. 가죽과 돌이 있을 때 그 돌이 깨어진다는 거죠. 그죠? 자, 호렙산에 반석이신 분이 쪼개지시고 시내가 흘러나온다는 거죠. 쪼개지다, 갈라지다, 째다, 가르다, 깨뜨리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대적이 성전을 파괴하듯이 예수님을 죽였을 때 성막의 가죽처럼 되심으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곳이 없는 게달의 장막처럼 보이셨습니다. 대적이 멸시를 했죠. 그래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처럼 되셨습니다. 이 가죽과 같은 분이 또 어떻게 됩니까? 버린 돌처럼 되셨다는 거죠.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성전을 짓는 자가 되셨고 이 돌이 어떻게 됩니까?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자, 이분이 가죽처럼 되셔서 죽으셨는데 호렙산의 바위처럼 쪼개지셨습니다. 그런데 이 호렙산의 바위처럼 쪼개지신 분을 우리가 만나가지고 그 성막 되시는 분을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그 모세의 오경에서 말한, 출애굽기에서 말한 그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때에 그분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되셨던 분이 어떻게 된다고요? 그분 반석 되시는 그분이 우리를 깨뜨리시는 분이 되어버린 거, 대적을 멸하시는 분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깨뜨리다, 깨다, 부수다, 파괴하다는 뜻이 됩니다. 돌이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로다, 흩뜨리다, 패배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요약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보이죠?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가죽만 남으셨습니다. 성막의 가죽처럼 되셨습니다. 어두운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막이 되셨습니다. 호렙산, 그 시내산의 성막을 생각하십시오. 그분이 반석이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그 바위와 같으신 분이 쪼개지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샘을 열어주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진노로 바위가 터져버리는 거죠. 바위가 깨어져 버리는 거죠. 자, 그때 어떻게 됩니까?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되셨던 분이 하늘에 오르셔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대적들을, 자기를 믿지 않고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을 깨뜨리시는 돌과 같으신 분이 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깨뜨릴 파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